보디빌딩식 운동은 외적인 근육을 발달시키는 데 효과적이지만 자세 유지에 필요한 내적 근육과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쁜 자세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헬스보다 먼저 자세 교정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세가 뒤틀리거나 굽어있는 상태에서는 운동을 해도 원하는 근육에 제대로 자극을 줄 수 없기 때문이죠. 연구에 따르면 잘못된 자세는 특정 근육의 과사용과 운동하고자 하는 근육의 비활성화를 유발해 만성적인 통증과 기능장애를 초래한다고 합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현대인들에게 이런 문제는 더욱 심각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세를 빠르게 교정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라운드숄더, 굽은등, 거북목, 허리 통증 등을 고치는 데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백 익스텐션. 이 운동은 논란이 참 많습니다. 누구는 햄스트링 운동이다, 누구는 엉덩이 운동이다, 누구는 허리 운동이다 등 말이 참 많죠. 그러나 백 익스텐션은 그냥 햄스트링, 엉덩이, 척추기립근을 포함한 후면사슬 전체를 활성화하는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허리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엉덩이와 등 상부 근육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허리 통증의 원인은 대부분 허리 근육이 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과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허리를 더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를 키워야 하는 것이죠. 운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체를 숙일 때 고관절을 중심으로 움직이며 허리를 꺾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올라올 때는 엉덩이에 힘을 주니 자동으로 올라가진다는 느낌을 받고 상체 자세 교정 효과를 더 보기 위해선 중간 지점까지는 흉추인 가슴을 약간 펴며 올라오다가 중간 지점부터는 엉덩이에 힘을 더 줍니다. 그리고 너무 끝까지 올라오면 요추인 허리가 과하게 꺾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band pull apart입니다. 구부정한 자세를 해결하는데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 장시간 앉아있거나 전면 근육이 더 발달한 경우 자연스럽게 round shoulder와 거북목이 생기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band pull apart를 추천합니다. 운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밴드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잡고 팔을 가슴 높이까지 들어 시작합니다. 양손을 벌려 밴드를 등 뒤로 당기면서 날개뼈를 모아주는 느낌으로 수행합니다. 벌릴 때 가슴을 펴되 허리는 너무 꺾이지 않게 수행하면 중하부 승모근까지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밴드를 사용해 이십 회 내외로 천천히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견갑골의 안정성과 회전근개의 기능이 향상될수록 어깨 통증이 감소하고 전반적인 자세가 개선된다고 합니다. Band pull apart는 이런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운동 중 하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반적인 웨이트 종목과 달리 매일 해도 문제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아니, 자세 교정 얘기하다가 웬 스쿼트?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쿼트는 단순한 하체 운동이 아니라 전신의 정렬을 바로잡고 자세를 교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쿼트는 힙 힌지, 복압, 상체 정렬 등 다양한 요소가 요구되는 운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힙 힌지를 잘 활용하지 못하고 허리를 과도하게 쓰거나 복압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해 척추의 안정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체 정렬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round shoulder나 거북목의 증상을 겪습니다. 스쿼트는 이러한 단점 세 가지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스쿼트의 자세나 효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미 수차례 다룬 적이 있으니 여기서 길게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스쿼트 수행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세 가지 정도만 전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쿼트를 할 때 고관절을 접는답시고 엉덩이를 뒤로 빼지만 말고 무릎도 동시에 접어서 앉아준다는 느낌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즉 스쿼트는 엉덩이를 뒤로 빼는 것도 무릎을 접어 내려가는 것도 아닌 둘 다 반반 정도 사용해서 앉아주는 개념입니다. 두 번째, 스쿼트를 할 땐 복식 호흡을 사용합니다. 더불어 발살바 호흡이라고 해서 숨을 참은 채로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이때 단순히 숨을 참는 게 아니라 배에 있는 호흡을 똥 싸듯 아랫배로 밀어넣으면서 수행해야 합니다. 이러면 리프팅 벨트가 필요 없을 정도로 단단한 복압이 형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상체가 굽지 않도록 항상 명치 반대쪽 등에 힘을 강하게 줍니다. 이렇게 해야 상체가 무너지지 않고 허리에 부담 없이 스쿼트를 할 수 있으며 자연스럽게 상체 자세 교정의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 잘못된 자세는 단순히 보기 안 좋은 문제를 넘어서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back extension, band pull apart, 스쿼트를 꾸준히 수행하면 자세가 빠르게 개선될 뿐만 아니라 허리와 어깨 통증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자세 교정이 가능할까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러 연구 결과를 보면 올바른 근육을 활성화하고 잘못된 움직임 패턴을 교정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결국 문제는 근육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편안한 자세와 근육 이완에 효과적인 의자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유튜브 편집할 때나 게임할 때 사용하고 있는 누카 엑스 구백 프로라는 의자죠. 고가의 광고비나 유통비용을 대폭 절감하고 품질은 높인 가성비 제품입니다. 즉 동급 제품 중 스펙은 가장 좋고 금액이 합리적인데 체형에 따른 맞춤 사이즈 선택이 가능하다는 놀라운 특징이 있고요. 또한 엉덩이, 기립근, 팔, 목까지 부위별로 인체공학적인 쿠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근육들이 굉장히 편안해합니다. 모든 부위가 솜으로 되어 있는 일반 체어들과 다르게 국산 원단과 발포 스펀지 그리고 라텍스 스펀지가 적용되어 있는데 오 년 품질 보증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관심 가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어 이번 기회에 좋은 의자로 교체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인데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오늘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